아씨, 저거 부서졌네. 아, 뭐야. 카레 먹을까? 그래, 카레가 낫겠다. 어, 또 목살이 있네. 목살이 좀 먹고 싶은데. 자, 카레가루를 하나 더 사고. 결국 못 잡았냐고? 고기 백 마리 잡으면 뭐하냐. 먹지도 못하는 거 다 놔뒀지. 아, 목살도 먹고 싶은데. 아, 근데 또 목살 또 혼자 다 못 먹잖아. 켄터키 후라이드 존존해요 빠바. 이거 맛있냐? 그릴 후랑크. 야, 원래 밖에서 살면은 돈 덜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밖에서 사는데 돈이 더 들어. 아, 이게 또 목살이 맛있어 보여. 양파만 넣고 해먹어도 맛있어. 나는 요리의 귀재니까. 봐봐, 하루가 지난 사이에 텐트는 만석이 됐어. 만석, 만석. 곳곳에 지금 만, 만석이야, 만석. 하지만 나의 베이스 캠프는 여전하지. 텐트에서 방금 이상한 소리 안 나? 이상한 소리 뭐? 추워서 불만 더 켜야 돼. 불에다가 소시지 굽고, 저거 뭐야, 오이 무쳐가지고 밥 먹어야지. 야, 이 정도 개잘하지 않냐, 나? 그지? 야, 그리고 아까 전에 나올 때 배 타고 나왔는데, 근데 어떤 할아버지가 존나 짝퉁 옷 있잖아. 그거 뭐야, 다이나믹 막 이런 거. 그거 하나 샀어. 존나 싸. 한 벌에 오만 원 주고 샀어. 잠깐만, 면도 좀 하고 와. 어딨어, 면도. 메뉴 브리핑? 자.
카레, 오이무침, 그 다음에 또 누구야, 곱창김.
자, 불멍 좀 때리고 있어봐. 자, 카레는 일단 뭐 별거 없어. 일단 양파를 볶아. 된장 꺼주시고요. 컵 꺼주시고요. 마늘 한 세 개 넣어. 양파 좀 더 넣을까? 이만큼만 넣으면 돼. 요리가 어려운 게 어딨어. 다 내가 먹으면 맛있는 거지. 자, 카레가루 더 넣어. 너희들보다 내가 더 잘 먹고 잘 살걸? 곱창도 싸먹으면 끝. 개빠르지? 아, 또 안 갖고 왔다, 씨. 이거. 얼마? 이게, 자, 일단 김에다가 싸가지고 먹어야지. 이게 진짜 맛있어. 그 다음에, 싹 싸. 이렇게. 음. 음. 야, 카레 완전 그거 있지? 일본식 카레 맛. 카레는 원래 꾸덕꾸덕해야지 맛있지. 그지야.
아따, 소세지 잘했네. 음. 진짜 뚝딱뚝딱 금방 했다. 자, 아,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비제이 민상남입니다. 상남이는 지금 먹방 중입니다. 괜찮은데 내일 추워. 어? <laughs> 지금 대천은 어떠냐면은 부슬비가 와, 부슬비. 봐봐. 약간 그거 알지? 미스트로 오는 비 있잖아. 서울 개덥다고? 그러니까 미스트로 비가 계속 와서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차가워. 지금 봐봐. 화면, 하늘 봐봐. 빨간 거 뭐예요? 딸기 맛이요? 이거 알지? 아, 이거 개맛있지? <laughs> 나 좋아한다, 버스킹. 박수.